네, 전무님, 서부지법 폭동 사태 기억하십니까?
네, 뉴스로 접한 적 있습니다.
네, 법원의 판결에 불만을 품은 불법 시위대들이 법원 문을 부수고 들어가서 판사를 색출하겠다면서 경찰은 물론이고 민간인, 기자한테까지 폭력을 휘두른 천인공노할 폭동이었습니다. 대한민국에 살면서 법원을 타겟으로 한 이런 폭동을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뭐 제가 뉴스를 접한 경험으로는 뭐 기억에는 없는데요. 안타까운 사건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태어나서 처음 보는 사건인데 다시는 일어나서는 안 될 일이겠죠?
그러면 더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폭도들이 발생한 그 원죄는 내란 수괴 윤석열이 부끄러운 줄 모르는 자기 체면과 극우 망상 때문입니다. 공론장애 역할을 담당하면서 독과점적 지위를 향유하고 있는 이 플랫폼들 역시 그 책임에서 벗어나기는 어렵다고 보이는데, 극단적 세력들의 지금 좌표 찍기로 여론이 조작되고 공론장이 오염되면서 극단적인 주장이 또 다른 극단적 사상을 산파하는 일종의 어뷰징 행위가 계속 지속되고 있는데 네이버는 손을 놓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이버가 제공하고 있는 서비스가 오염되고 있는데 강 건너 불구경하듯 바라만 보고 있다는 비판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네이버는 기사 서비스를 제공하면서 이익이 크지 않다고 항변하는데 플랫폼 기업들의 그 특성상 서비스 이용자들 자체가 기업들의, 기업자의 자산 아닙니까? 네이버가 쇼핑 서비스 등의 이윤을 남기는 모든 서비스들에 활용되는 기초 자산이지 않습니까?
네, 의원님 말씀대로 네이버를 이용해 주시는 분들이 저희 자산인 것은 분명하고요. 다만 말씀 주신 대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좀 더 고민을 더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극단적 세력들도 자신들의 돈벌이 활용될 수가 있으니 플랫폼 자체가 오염되고 있는데 네이버가 가만둔다는 그 비판에 대해서 뼈저리게 느끼셔야 할 것 같습니다. 오죽하면 네이버가 극단적 세력들, 세력들과 공생한다는 얘기까지가 나오겠습니까? 이, 이렇게 썩어 곪아가는 서비스가 지속 가능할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말씀 주신 것처럼 이제 좌표 찍기나 이런 부분들 제가 매크로로 기술적 대응을 하고 있는데 이제 개인의, 개인들이 참여하는 것들을 기술적으로 또 정책적으로 잡아내는데 한계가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 동시에 이제 댓글이 공론화 장이면서 동시에 그런 부분에 대한 부작용이 잘못 활용될 경우에 있다는 점도 충분히 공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지적을 겸허하게 듣고 고쳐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과거에 좌표찍기와 같은 행태가 여론의 결집력을 보여주기 위한 공론화의 수단으로 사용되었다면 지금은 여론을 조작하고 공론장을 오염시키는 악의적 수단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완전 무결하게 명명백백히 가짜뉴스로 판명된 선관위의 선거연수원 중국인 간첩 구십구 명 체포설, 주한미군 미국 국방부 선관위에 더해 우리나라 국방부마저 완전히 허위라는 점을 확인해 주었습니다. 더 재미있는 건 가짜뉴스의 취재원이 망상에 빠진 유튜버였다는 사실입니다. 아무런 근거조차 없는 가짜뉴스인데 어떻게 되었습니까? 네이버 댓글 곳곳마다 극우 세력들의 좌표, 좌표 찍히고 중국 간첩이 부정선거를 일으켰다는 둥 민주주의 시스템 자체를 붕괴시키려는 시도가 버젓이 벌어졌습니다. 국민의힘 갤러리, 신남성연대 등에서 화력 지원을 요청을 하면서 기존에 있던 댓글들이 보시는 것처럼 갈아치워지고 가짜 뉴스로 도배가 되는 현상이 지금도 반복되고 있습니다. 더 큰 문제점은 단순히 가짜 뉴스를 퍼뜨리면서 공론장을 오염시키는 수준을 넘어서 우리 사회를 극단으로 분열시키고 반대편은 무조건 척살해야 될 대상으로 낙인 찍고 있다는 것입니다. 배급견, 좌파들이 매국노, 중국 공산, 공산족들 한국 피멍, 이런 극단적인 댓글들이 대다수 국민의 의견을 반영하고 있는 것입니까? 전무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이제 공론의 장이라는 측면이 있는 반면에 부작용도 있는 면이 있는데요. 그래서 네이버는 종합적인 판단을 통해서 언론사가 댓글에 이제 기능을 on off할 수 있는 기능을 선택제를 제공을 한 바 있습니다. 물론 이제 네이버의 책임도 더 중요해지는 것은 말씀 주신 대로 사실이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 사회적 참사나 또는 좌표 찍기와 같은 것들을 에 대한 지- 어, 댓글 traffic abusing, 악성 댓글 abusing traffic이 감지되면 언론에 전달해서 언론들이 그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운영 방침에 따라 판단할 수 있도록 저희가 기능 개선을 서두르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창과 방패의 싸움은 오늘도 지금 계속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네이버에서 저희 의원실에서 공론장 오염의, 오염의 심각성을 인지하고 기사들의 좌표 찍기 같은 일종의 트래픽 급증, abusing 행태가 발생하면 언론들의 통제하는 기능을 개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늦었지만 상황의 심각성을 인지한 점은 다행입니다. 그런데 언론의 좌표가 찍혔다고 통지만 한다고 여론 조작이 방지가 되는 것은 아니겠죠. 그래서 저희 의원실에서 네이버에 요청을 했습니다. 무슨 요청을 드렸는지 알고 계시죠?
네, 들었습니다.
네. 네이버가 무엇이 가짜 뉴스인지 판별하고 좌표 찍기 자체를 금지시키라는 것이 아니라 기사를 보는 대중이 직접 판단하게 하자. 즉 언론사만 통지받는 불투명한 구조의 업데이트 그런 버전이 아니라 급격한 트래픽 변동이 있을 경우에 일반 대중에게 직접 좌표 찍기가 발생했을 가능성을 고지하고 대중이 스스로 이 기사의 댓글, 공론장이 오염된 것인지 여론의 분출인 것인지 판단할 수 있도록 정보 제공이라는 플랫폼 본연의 임무에 집중하자고 요청드렸었습니다. 맞죠?
네, 그렇습니다. 그 literacy 관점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은 저희가 언론사의 댓글 선택제 하에서는 이제 저런 부분들을 유저들한테 안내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더 직- 밀착적인 협의가 좀 필요해서 그 부분들을 계속 논의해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마치 암호화폐 거래소처럼 급격한 변동이 있을 경우 유의 표시를 달도록 하고 이용자가 판단할 수 있도록 하자는 것입니다. 좌표 찍기로 인해서 공론장 오염을 방지하더라도 새로운 오염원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 것은 현실입니다. 창과 방패의 싸움처럼 이번 한 번의 대책으로 끝날 일이 아닙니다. 네이버에서 플랫폼 본연의 질 좋은 서비스를 유지하고 공론장 오염을 방지하겠다는 의지를 이 자리에서 한번 다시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제 뉴스 소비 행태도 많이 변화가 있고 또 에이아이로 인해서 생, 그 뉴스의 기사 생성의 소비 패턴도 많이 변했는데 그걸 말씀 주신 대로 그런 환경 변화에 따라서 끊임없이 노력할 수 있도록 하고 진행되는 상황도 예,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기 잠깐만 계세요. 좀 아까 좌표찍기가 된 기사에 대하여 네이버는 좌표찍기 된 거 시간이 얼마나 지나면 알 수 있습니까? 감지합니까?
이게 뭐 사실 저희 룰이 굉장히 많은 룰을 가지고 있, 있는데요. 실시간으로 어느 정도가 급격하냐의 부분은 저희가 평균치를 가지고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뭐 실시간으로 집계해서 감지할 수 있는데 그거는 이제 threshold라고 하는 임계점 어디로 가져가냐가 다를 거고 그것들이 쪼개지면 쪼개지면 또 그거를 또 소급해서 봐야 되기 때문에 주기가 좀 다양한 방식입니다.
아니, 복잡하게 얘기하지 마시고. 네. 저 말을 우리 지금 보고 계시는 시청자들이 알아듣겠습니까? 그렇게 해서 신속하게
예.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감지할 수 있도록 기술하겠습니다.
그게 몇, 얼마나 됩니까? 한 1시간, 두 시간, 하루 이틀?
아, 하루짜리가 있을 수도 있고요. 뭐 이틀짜리가 있을 수도 있고 시간짜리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 부분은.
시간 단위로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모니터 하잖아요. 그다음에 언론이 종합적으로 판단해 처리하도록 하겠다가 해왔습니까? 하겠답니까?
현재 언론사가 댓글의 제 온오프 여부를 판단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냥 답만 좀 간단하게 하세요.
해왔습니다. 이미 하고 있습니다.
이미 하고 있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좌표찍기가 됐다. 그래서 언론사에 통보를 했다.
네.
그러면 언론사가 처리한 예가 있습니까?
언론사에 통보가 되는 기능은 한 오월 달 정도에 출시될 걸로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야, 안 하고 있었는데 왜 그걸.
언론사 선택 댓글제 제가 잘 이해를 못해서 죄송합니다만은 이제 선택제는 미리 하고 있었다는 말씀입니다.
자, 저기, 알았어요. 들어가시고 우리 의원님과 보좌진들 지금 네이버 답변 다 들으셨죠? 예, 그에 따라서 이후 질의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